안녕하세요. 오늘도 소금과 관련된 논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00년도 초반에 암바르와 보차라라는 과학자에 의해서 소금은 고혈압과 관련되어 있다, 이런 가설을 제안했는데 특별하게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1960년대까지 큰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이 달 이후에 상황이 급변하게 됩니다. 달은 일반적인 쥐에 소금을 먹여서 실험을 해봤으나 소금이 그 쥐의 혈압에, 이때 사용한 쥐는 rat이죠. rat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을 알고 자신만의 특별한 유전자를 변형한 쥐를 만들게 됩니다. 그것을 salt sensitive rat이라고 하는데, 이 쥐를 만들어서 소금 혈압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루이스 키치너 달 이후에 지구는 소금 하면 고혈압 등식을 믿기 시작하게 되었죠. 이게 1960년대 이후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이 소금의 진실 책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소금의 진실이 출간된 지 2년이 넘었는 것 같은데, 제가 당초 계획은 5달 만에 2,000부를 팔겠다. 그래서 초기에 이 책을 2,000부를 인쇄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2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2,000부를 판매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500부 팔았을까? 그 과정에서 조선일보, 동아일보 책 광고도 뭐 비용을 써서 했습니다만 원하는 어떤 목적지에는 도달하지를 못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소금에 대한, 우리가 알고 있는 소금에 대한 거짓이 무엇인지 잘 알게 됩니다. 의사분들도 공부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논문은 The New England of Journal에 발표된 논문인데 고혈압과 대시 다이어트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시 다이어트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 대시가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 어떨 때 소금과 고혈압, 소금이 고혈압을 일으킨다, 또는 고혈압인 사람이 소금을 섭취를 줄임으로 해서 혈압을 낮출 수 있다, 이런 이해로 이 논문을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정말 그럴까? 이 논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은 크게 이렇게 세 개의 집단으로 나눕니다. 소금을 150밀리몰, 그러니까 average intake죠. 평균적으로 섭취하는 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간 그룹, 세 번째는 아주 낮은 3.7g 이하의 소금을 섭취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1군에서는 이 일반적인 식이, 그러니까 평소 먹던 대로 먹어라. 그런데 두 번째 군은 대시 식단을 해라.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 식단, control group이죠. Control group. 그리고 대시 다이어트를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Control group, DASH group. 그래서 이렇게 6개의 군으로 나뉘는데 500명이 조금 안 됩니다. 500명이 안 되는 그 인원을 이렇게 6군으로 분류를 해서 각각의 소금 섭취량을 다르게 하고 식단을 다르게 하고 그렇게 한 다음에 그 결과를 살펴본 논문이 되겠습니다. 이 의사들이 소금을 줄임으로 해서 고혈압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이 논문의 근거로 이 대시를 상당히 많이 이렇게 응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깊이 이걸 잘 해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결과를 보면은 대시 다이어트와 이 저염식, 가장 저염식군을 한 이 수축기 혈압을 살펴보니까 고혈압 환자에게서 약 11.5를 낮출 수 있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요 부분만 보면 좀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게 1그룹군이고 요게 intermediate 중간 그룹이고 이게 low salt 가장 저염식을 한 그룹입니다. 3.7g 이하의 소금을 섭취케 한 요 가장 그 적은 그룹인데 여기서 이 control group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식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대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대시 다이어트라는 거는 뭐냐? 대시 다이어트라는 거는 과일, 채소, 그리고 low fat, 저지방 dairy product, 그러니까 유제품들, 그 다음에 이 통곡류, 그리고 가금류, 물고기, 그리고 견과류, 그리고 적색류를 줄이고 설탕, 그리고 이 설탕 함유 음료를 줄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그런 그 식이를 한 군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채식 위주의 식단과 식사를 관리를 하면서 저염을 했다라는 건데, 여기서 그러니까 일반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군이 high group, 그러니까 9g, 중간 그룹은 6g이죠. 소금으로 일부러 여기 제가 환산을 다 해놨습니다. 9g, 6g, 3.7g. 자, control group에서 소금을 여기는 9g, 6g, 3.7g. 이 9g을 소금을 6g, 하루에 3g을 줄인 거죠. 3g으로 줄였더니만 혈압이 얼마가 주느냐? 약 2.1 정도가 줄더라. 약 2.1 정도가 주는데 가장 저염식을 했을 때는 약 4.6이 줄더라. 그런데 여기 요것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low salt, 이 3.7g 이하로 우리가 섭취한다는 것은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6g 섭취하는 정도는 WHO 기준입니다. 이 WHO 기준도 지키기가 힘든데 3.7g까지 줄인다. 이거 사실 참 힘들고, 제가 이 저염식을 강조하는 분들을 아주 저는 뭐 범죄 집단 보듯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의 저염식은 잘못하면 저나트륨 혈증에 걸려서 쇼크할 수 있다. 뭐 저성으로 갈 수 있다. 어쨌든 일반 control group에서 이 줄였더니만 이 정도 줄었더라. 2mm of mercury, 그러니까 2 정도 줄었는 거, 그리고 4.6까지 줄었다 칩시다. 이게 무슨, 야, 이게 이 소금을 9g 먹다가 이만큼 줄였는데, 이거 줄이기도 힘든데 이만큼 줄였는데 2 줄고 뭐 4 줄고 이거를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우리가 누웠다가 일어나 앉기만 해도 10 정도는 그냥 올라가는데 이걸 가지고 혈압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자, 여기서 컨트롤에서 그런데 DASH diet를 했을 때 소금의 변동량은 없습니다. High group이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거의 마이너스 5.9 정도가 줄었으니 소금을 줄이지 않고 DASH 다이어트를 한 것, 채식 위주의 식단 그리고 저지방 위주의 식단을 한 것만으로 마이너스 6이 줄었으니까 소금을 줄이는 것보다 훨씬 이 식이를 바꿈으로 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 혈압이 줄어들더라. 그러면 이 11이라는 거는 뭐냐? 여기서 이 control group이 DASH diet를 했을 때에 줄인 이 수치하고, 그리고 여기서 보면 또 계속 줄죠. 이렇게 이 수치의 평균치를 모두 더한 것. 그러니까 이 11.5라는 숫자는 DASH 다이어트를 한 고혈압 환자에서 줄어든 수치를 말합니다. 제가 그랬죠. 여기 이 군에다가 맞춘다는 건 이건 억지로 이만큼 줄여서 이 군을 실험한 거지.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상태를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차라리 소금을 줄이지 않고 식이를 바로 하는 것이 훨씬 더 그 혈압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더 합리적인 수단일 수 있겠다. 근데 사실 이 DASH diet를 했을 때는 저염식을 해도 크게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 1과 2의 어떤 소금을 줄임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이 정도를 혈압을 가지고 저염식을 한다고 주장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 대시 이 논문을 이용해서 의사 선생님들은 계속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뭐 방법이 없죠. 이건 꼭 소금을 줄임으로 해서 혈압이 줄어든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요 가지고 가서 이 자료 가지고 가서 억지로 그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약 500명을 6개 군으로 나누어서 저런 어떻게 보면 저런 실험을 하는 것보다 더 광범위한 더 포괄적인 어떤 그 논문 한 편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그 WHO에서 조사한 평균 건강 수명, 건강 기대 수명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 1편에서 우리가 시작할 때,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소금은 생명이다 1편에서 이 그래프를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보여드렸을 때는 요 파란색의 요 그래프를 보여드렸죠. 이 그래프는 그럼 뭐냐? 181개국의 여기 보면 Healthy Life Expectancy라고 했죠. 이게 건강 기대 수명입니다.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나이. 그 나이를 보니까 이 소금 섭취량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본 겁니다. 살펴보니까 밑에 요게 sodium intake니까 이거는 나트륨의 양이죠. 그래서 여기는 요 부분은 WHO의 그 제한선입니다. 미국은 심지어 여기 1.5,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1.5g까지 여기 줄이기를 원하고 있죠. 그런데 이 평균 이 건강 기대 수명을 살펴보니까 각국 요 파란색 점 하나가 나라 하나입니다. 이게 이렇게 선형적으로 올라가더라. 이 이야기는 뭐냐면 나트륨을 소금을 적절하게 섭취한 군이 의외로 기대 수명이 높더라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 선형적으로 이렇게 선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요 부분 5g일 때의 나트륨 섭취량, 이거를 소금으로 환산하면 자, 얼마 되는지 봅시다. 이렇게 보면 이게 약 한 13g 정도 됩니다. 이 나트륨을 요 소금의 무게로 환산을 해보면 13g 정도가 됩니다. 이 군, 13g 이상을 섭취한 이 군이 어디냐? 이 보면 일본, 싱가포르, 대한민국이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 Healthy Life Expectancy라는 거는 건강 기대 수명입니다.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기대 수명을 이 WHO에서 조사를 했다라는 거죠. WHO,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WHO. 자, 그리고 이 밑에 빨간색, 이 빨간색의 이 점들은 모든 사망 원인을 말합니다. 모든 사망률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반비례로 이렇게 표가 이 선이 이렇게 반비례하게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부위에 5g의 나트륨을 섭취하는 군에서는 all cause mortality가 사망률이, 전체 사망률이 낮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보여주는 거는 뭐냐? 소금을 13g 이상 먹었는 국가는 사망률도 낮고 오히려 건강 기대 수명이 높더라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죠. life expectancy와 어떻게 긍정적이다, positive하게 이렇게 선형적으로 보여주고 그 다음 여기 보면 inversely with all cause mortality worldwide 돼 있죠. 거꾸로, 예? 반비례하게 이렇게 상관관계가 있더라. all cause mortality는 줄여주더라. 전체 사망률을 줄여준다라는 거죠. 자, 이 논문은 이건 지구촌의 거의 모든 국가를 이렇게 조사를 해서 또 보정을 하고 해서 이렇게 발표된 논문이니까 이 집단 연구, 뭐 대시 다이어트의 집단 연구에 비해서 상당히 큰 인구 집단의 결과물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럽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그 논문입니다. 방금 그걸 이렇게 선형적으로 그려보면 여기 건강 기대 수명이죠. 요거는 sodium intake, 나트륨 섭취량에 비례하더라. 이렇게 비례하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all cause mortality는 사망률은 이렇게 줄어들더라. 소금 섭취량에 따라서. 그래서 이게 181개국에 해당되는 그래프인데 이 사실 이 건강 기대 수명이나 사망률은 경제 또 식이 영양 상태에도 관계가 깊겠죠. 그래서 요 군을 또 추려서 잘 사는 나라, 그래서 high income country, 그래서 좀 소득이 높은 46개국의 나라의 그래프를 또 그려봤습니다. 그려보니까 역시 이 선형된 그리고 이 전체 사망률은 이렇게 비례적으로 낮아지는 그런 명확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걸 팩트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보면 요 소금을 많이 섭취하는 곳들은 이렇게 붉은색이 좀 진합니다. 붉은색이 이렇게 조금 진한데 요거 지도상에서 또 이렇게 건강 기대 수명을 표시를 해보니까 이렇게 비례적으로 그림이 나타나더라. 뭐 이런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 단순하게 이야기를 하면 일단 소금이 건강에 미치는 어떤 영향이 뭔지는 모르겠더라. 뭐 그걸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소금을 적정하게 섭취를 한 13g, WHO의 기준으로 보면 2배 이상의 소금을 섭취한 국가가 되니까 빨리 죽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 더 오래 살더라. 그리고 모든 원인 사망률조차도 줄더라. 이런 것을 이 논문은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논문은 좀 자세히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역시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발표된 논문이고 임팩트 지수가 54.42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인용을 한다라는 거죠. 많이 인용을 한다. 그리고 상당히 또 많은 군, 약 10만 명이 넘는 17개국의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어떤 소금 섭취량의 그 관계를 소금 섭취량과 또 심혈관계 질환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았다. 봤더니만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더라. 이 그래프는 뭐냐면 평균적으로 5g 섭취한 군이 뭡니까? 죽을 확률이나 이 심혈관계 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가장 적더라. 요 포인트죠. 요 5g. 요 5g 포인트입니다. 약 10, 소금으로 하면은 약 13g. 그러니까 요게 배출된 소금, 소변으로 배출된 소금의 양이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겠죠. 섭취한 소금은 약 15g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가장 낮은 사망률과 가장 낮은 심혈관계 질환을 보이더라. 그러면 WHO가 권고하는 그 지점을 보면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은 이 15g 정도의 소금을 섭취하는 군보다 얼마나 더 위험하냐? 약 1.5배 내지 1.6배가 더 위험하다. 사망률이 높고 심혈관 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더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13g, 15g 정도면 일반 사람들이 늘 먹고 있는 수준으로 볼 수 있겠죠. 잘 먹고 있는 거죠, 뭐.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가장 좋은 구간인데, 소금 섭취량이 약 10에서 15g 섭취하는 성인은 이 CVD가 이 심혈관계 질환이 가장 낮더라. 요 구간입니다. 앞에 영국 심장학회가 발표한 그 논문과 정확하게 일치하죠. 이 이 다수, 그러니까 많은 인구 집단을 가지고 이렇게 본 어떤 결과물들은 똑같은 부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신기하죠? 자, 여러분들 그 병원에 가면은 뭐 여러 종류의 수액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적인 수액이 이 소금물이죠. NaCl 0.9%. 0.9%는 우리 체액의 수준과 굉장히 비슷한, 뭐 똑같다고 해도 될 정도의 그런 소금 물입니다. 소금 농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정맥으로 이거를 주입을 해서 인체의 체액의 균형을 빨리 찾아주려고 하죠. 인체의 체액의 균형을 이렇게 밸런스를 좋게 함으로 해서 뭡니까? 대사작용을 올려주고, 그리고 면역력도 올려주고. 이거를 기본적으로 이 수액을 쓰면서 의사들은 뭐라 그러죠? 소금은 고혈압의 원인이다, 나쁘다 그러는데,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공부 좀 해라. 의사들도 공부 좀 하세요. 우리가 이거 다 했습니다. 레닌, angiotensin, aldosterone system이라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거 꼭 알아야 된다고 RAAS 시스템에 대해서 했습니다. 뭐냐? 소금을 회수하는 거죠. 소금이 부족할 때 신장에 명령을 보내서 소금을 회수하는 것. 그래서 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우리는 소금이 부족할 때 angiotensin 2를 분비를 시키는데, 소금을 회수하면서도 상당히 많은 ATP를 사용하게 되고, 소금을 적게 먹을 때 말입니다. 소금을 적게 먹을 때, 그리고 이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킴으로 해서 오히려 혈압에 나쁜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 혈압뿐만 아니라 당뇨, 그리고 모든 대사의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것을 이전에 자세히 이렇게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나라의 나트륨 섭취 현황을 보면 이게 2000년대 초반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평평합니다. 이렇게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았다. 일부 식약처에서 조사를 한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줄었습니다. 또 심지어 왜? 정부와 식약처 보건복지부에서 계속 저염 정책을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싱겁게 먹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합니까? 그 노력의 일환으로 실제로 줄었습니다. 이 소금의 섭취량은 줄었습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들이 그렇게 말하고 싶죠. 소금은 고혈압의 원인이다. 그래, 좋다. 고혈압은 지금 뭐 14년째 두 배가 껑충한다. 자, 여기서 봅시다. 이렇게 보면 2021년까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더라. 소금은 그대로인데 오히려 줄기까지 했는데 왜 이게 왜 올라가냐고요. 아니, 여기서 의사 선생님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한번 말해보세요. 여기서 소금 섭취량은 평평해. 이게 오히려 줄었어. 근데 왜 고혈압 환자가 늘어나냐고. 소금이 고혈압의 원인이라며. 왜 늘어나냐고. 뭐 진단 장비 발달과 조기 검진 뭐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 좋다. 그래서 늘어난다. 노인 인구가 많고 진단 의학이 발달됐고. 한번 적어볼까요? 노인 인구가 많아지고 진단 장비가 뭐 좋아지고 뭐 그래서 이건 올라가는 거다. 그러면 여기에서 찾아야지. 여기에서 고혈압의 원인을 찾든지 아니면 뭐에서 찾아야 돼? 식이에서 찾아야지. 식이에서. 잘못 먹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 왜 소금에다가 덤태기를 씌우냐고. 이거 명백한 거 아닙니까? 미국도 그렇습니다. 미국도 50년 동안 거의 소금의 섭취량은 거의 이렇게 평평합니다. 평평하고 좀 줄기까지 합니다. 우리나라와 비슷한 상황. 그러나 이 고혈압 환자 수, 당뇨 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가죠. skyrocketing이죠. 뭐 로켓이 하늘로 가듯이 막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자, 소금 섭취량은 비슷해서 각 국가 간에, 미국 국가도 소금의 섭취량은 평평하다고 조사해 보면 50년 동안 오히려 줄기까지 한다고. 근데 왜 이 고혈압 환자, 당뇨 환자는 이렇게 올라가느냐고. 답답한 사람들이 아니네. 자, 의사가 되면 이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한다고 합니다. 환자들의 질병 치료를 도와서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 이런 히포크라테스의 정신. 그리고 이 히포크라테스는 이런 말도 했다고 합니다. First, do no harm. 이 무슨 말이냐면 가장 기본적인 거 뭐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First, 해를 끼치지 말아라. 해. 자, 내가 어떤 약을 써야 되는데 이게 이 환자를 치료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써야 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써야 되겠죠. 이게 해로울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환자한테 쓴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Do no harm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 거죠. 이걸 제가 바꾸어 말한다면 고치지 못하면 해라도 끼치지 마라. 이 저염식을 하는 강조를 하는 사람들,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승사자입니다. 저승사자. 제가 나빠지는 사람도 많이 봤고, 이 소금을 먹지 않게 함으로 인해서 얼마나 사람들한테 해를 주느냐. 이 기본적으로 do no harm의 원칙에 위배된다. 그런 사람들은 저승사자죠. 그냥 가만히 내두면 되는데 왜 멀쩡한 사람 저염식을 시켜가지고 골병을 들이고 염라대왕 빨리 만나게 하느냐고. 그게 뭐냐? 저승사자지. 의사분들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저염식이 얼마나 해로운지 심각하게 자각하지 못한다면 본인도 저승사자가 되는 거죠. 치료, 환자에 대한 치료, 히포크라테스의 선서를 읊은 거. 뭐 사실 뭐 의사들 지금 뭐 이상한 주사도 놓아가지고 뭐 답답한 놈의 세상입니다. 자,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냐? 여러분들 스스로 살 길을 찾아라. 그냥 의사 말 듣고 싱겁게 먹고 뭐 주는 대로 입마개 하고 뭐 또 그냥 뭐 주사 맞고 그렇게 살 것 같으면 그래 살면 되고 스스로 선택해라. 무서운 세상에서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다. 저승사자들이 지금 뭐 여기 판치고 다니는데 이 어려운 시기를 스스로의 노력도 없이 여러분들 스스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